자, 더하기 잘하는 방법부터 먼저 한번 살펴보자. 예를 들어 432 더하기 96 이런 게 있다고 생각해봐. 뒷자리부터 더하지 말고 앞자리부터 더하기 연습을 할 거야. 앞자리부터 더할 때 하는 방법. 일단 얘부터 얼마가 될지 생각해야 되는데 뒤를 쓱 봐. 여기를 쓱 봤을 때 10을 넘어가지. 그러면 4보다 한 개 큰 걸 그냥 써. 그 다음 이제 여기를 더할 건데 뒤를 쓱 먼저 봐. 10 안 넘어가지. 그럼 그냥 9 더하기 3 하고 1의 자리 쓰고 6 더하기 2 한 다음 8 이렇게 써주는 거야. 다시 457 더하기 369 이런 거 해보자. 여기부터 더할 거야. 얘를 쓱 봐. 10 넘어가지. 그럼 4 더하기 3 더하기 1. 그 다음 이제 여기 계산할 건데 뒤를 쓱 봐. 10 넘어가지. 그럼 6 더하기 5 더하기 1. 2 쓰고 9 더하기 7, 6. 이렇게 하라고요. 뺄셈 틀리지 않게 하기. 473 빼기 192 요런 거 해볼게요. 앞에서부터 빼기 할 거야. 그럼 3. 근데 7에서 9를 못 빼니까 9에서 7을 빼고 위에다가 바를 써. 3에서 2 빼면 1. 다음 요거는 그냥 써주고 요 바가 쓰인 건 합해서 10 나오는 숫자로 바꿔치기를 하면서 그 앞에 있는 숫자를 한 개 다운시키는 거야. 다른 거 해보자. 568 빼기 399 같은 걸 보시면 5에서 3 빼면 2, 그 다음은 9에서 6을 빼서 바에다가 3, 9에서 8 빼서 바에다가 1 이렇게 되겠죠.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여기 바가 붙은 건 마이너스 3의 상태를 의미하는 거예요. 합해서 10 되게 고치라 그랬죠. 그럼 여기는 1이 9로 바뀌고 하나 줄어들어야 되니까 얘가 마3 상태이기 때문에 하나 줄면 마4가 되는 거야. 그 다음에 2 다시 합해서 10되게 요거는 6이 될 거고 하나 줄어드니까 169가 되는 거야. 곱하기 64 곱하기 32 요런 거 한번 해볼게요. 여기 곱하기 할 때 특징은 요렇게 요렇게 곱해서 쓴다는 거야. 그럼 4, 2, 8이니까 0, 8 쓰고 6, 3, 18 앞에 18을 이렇게 씁니다. 그 다음 대각선 방향으로 이렇게 곱해서 3, 4, 12 쓰고 또 요렇게 곱해서 6, 2, 12를 써주고 난 다음 전부 다 더하기를 하시면 2, 0, 4, 8 이렇게 나오는 거지. 이번엔 좀 더 긴 걸 볼게. 432 곱하기 123을 한번 봅시다. 그럼 먼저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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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곱해서 써요. 3, 2, 6, 3, 2, 6, 4, 1은 4. 그 다음 대각선, 대각선 곱해서 씁니다. 3, 3은 9, 4, 2, 8. 대각선, 대각선 2, 2는 4, 3, 1은 3. 길게 대각선으로 씁니다. 4, 3, 12, 1, 2는 2. 이제 앞에서부터 찬찬히 더할 거야. 4 쓰려고 봤더니 뒤가 10 넘어가니까 5 쓰고, 그 다음 6, 2, 2니까 여기 요 줄이 지금 10 넘어가니까 8 더하기 3 더하기 1 더하기 1 하라 그랬죠. 그럼 3 될 거고, 그 다음은 6 더하기 2 더하기 2 해야 되는데 9 더하기 4 하면 10 넘어가니까 하나 더 올라가지. 1 쓰고 9 더하기 4, 3, 그 다음 6 그냥 써주면 5, 3, 1, 3, 6이 나오는 거지.